오랜만에 홍삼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뒤에 또 점점 쌓이고 있어요. 이거 오늘 입고 온 거고. 담요에 옷에 옷에 <laughs> 너무 가져오기만 하고 다시 안 입고 가가지고. 오늘 점심은 순두부찌개입니다. 이게 어... 그, 그 피코크 마켓컬리에서 피코크 순두부찌개 샀어요. 전자레인지가 되더라고요. 근데 제가 피코크 음식을 대부분 다 좋아하거든요. 일단은 조금 비싸긴 한데 다 맛은 있었던 것 같아요. 먹는 것마다 평타는 치는 것 같아서 피코크를 좋아하는 편인데 딱 있길래 한번 사봤습니다. 순두부찌개. 제가 옛날엔 두부를 잘 안 먹었었는데 편식했었거든요, 두부를. 근데 이제는 순두부를 먹기 시작하면서 두부를 먹어요. 그래서 김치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순두부가 이렇게 <laughs> 왕으로 들어있어가지고 부셔 먹어야겠죠, 이거. 음! 그리고 저 햇반 새로 사왔는데 이번에는 큰 밥을 사왔습니다. 딱 큰 밥이라고 써있는 거 딱 골라왔어요. 맛있는데 제가 피곤했는지 여기 입 안에 헐었거든요. 그래서 맛있는데 너무 아파요 지금. <laughs> 다 먹었습니다. 순두부찌개는 살짝 남았어요. 이번 주는 야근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. 세 시에 양재에서 미팅이 있어요. 미팅이 있어가지고 외근을 가야 해서 그 전에 끝내서 예약을 걸어놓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샐러드하고.
먹어야지. 짠! 맛있겠다. 어떡해. 이, 이런 그 모찌모찌 느낌. 아! 근데 가루가 다 흘리네. 아, 어떡하지? 너무 다 흘리는데?
음. 맛있긴 한데 잘라 먹을 걸 그랬나 봐요. 여기 입술 헐어가지고 아픈데 너무 왕 물었더니 너무 아프네요. <laughs> 네, 술빵은 그 옥수수의 싫어하는 냄새가 안 나요. 맛있겠다. 음. 안에 팥 들었어요.
강의 가는 날인데 어제 제가 열 시쯤에 좀 일찍 퇴근.
예약 걸어놓고 어, 천천히 이제 슬슬 출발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비를 찍어보니까 오십 분이면 가더라고요. 그래서 한 시 한 사십 분쯤 출발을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떡 하나 더 먹고. 이렇게 물렁물렁한 떡이 너무 좋아요. 쫀득쫀득. 어, 내일은 제가 할머니 기일이세요. 그래가지고, 어, 아침에 엄마랑 아빠랑 납골당을 갔다 올 거예요. 저희 이제 외할머니가 저희가 모시고 살았었거든요, 외할머니를. 근데 꽤 오랫동안 모시고 살았었어요. 칠 년? 팔 년? 정도 됐던 것 같은데, 음, 근데 이제 작년에 돌아가셨거든요. 그래서 내일 엄마랑 아빠랑 납골당을 다녀올 생각입니다. 오전에는 납골당 갔다가 올 거여서 아마 오후에 출근하게 될 것 같아요.
팔인지 뭔가 한 왕벌인지 왕팔인지 뭔가 하나가 사무실 들어온 거예요.
외근 나갔다가 들어와서 조금 자고 <laughs> 나 다시 이제 업무 시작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네. 어. 아, 아니에요. <laughs> 진짜 너무 많이 배가 고파서 붕어빵, 그 고구마 붕어빵이 이제 몇 개 안 남은 상태였거든요. 몇 개지 이게? 아홉 개. 아홉 마리. <laughs> 그래서 이거 대표왔습니다. 이거 먹을 거예요. 먹으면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집에 늦게 갈 것 같아요. 저 내일 학교 가기 전에 어, 사무실 왔다 가야 될 것 같아요. 열 시 반쯤에 양도세 그 예상세 안내 드리면서 상담할 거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열한 시에 입주권 관련해가지고 상담 받으실 게 있다고 해가지고 오신다고 해서 내일 학교 가기 전에 좀 와서 상담을 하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네. 어. <laughs> 너무 일이 많아. <laughs> 어떡하죠 진짜. 내일 출근해서 상담하고 상속세를 조금 정리하고 그 다음에 학교를 갔다가 금요일날 와, 와, 와.
진짜 큰일이에요, 큰일.
저 진짜 출근하자마자 봤는데 아, 눈물 나. 잠깐 옆에 본 건데 어떡해요. 진짜 눈물 나. 근데 죽은 것 같아요. 제가 혹시 움직일까 해가지고 휴지 이렇게 던져봤는데 안 움직이거든요. 근데 너무 커요. 진짜, 진짜 어떡해요. 진짜 어떡하지? 아빠를 불러야 되나? 알았어. <laughs> 아빠 바쁜가 봐요. 진짜 망했다. 그 옆에 사장님 출근하시길래 혹시 벌레 잘 잡으시냐 해서 이제 여자 사장님한테 도움을 요청했는데 보시고 가셨, 안 될 것 같다고 가셨어요. 친구들이 안 움직인다고 죽은 거 아니래요. <laughs> 제 눈치 보느라 가만히 죽은 척하는 거라고. 어, 깜짝이야. 저 이제 아빠가 근처에 계시니까 진짜 아빠한테 울면서 <laughs> 전화해가지고 벌레 좀 잡아달라고.
<laughs> 그래서 아빠가 바로, 바로 오셔서 잡아주셨습니다. <laughs> 너무 쿨하게 그냥 <laughs> 쓱 잡고 이것 때문에 부른 거야? 이러고 그냥 <laughs> 가셨어요. <laughs> 와, 진짜 마음이 편안해지는데. <laughs> 아빠 최고. 옆에 식당이 있거든요. 돈가스랑 오믈렛 같은 거 파는 식당이 있는데 이번에 여름이니까 이제 그 열무 계절 메뉴가 나와가지고 열무 비빔밥을 포장해왔습니다.
맛있겠다.
이거는 설거지해서 갖다 드려야겠어요.
어, 저희가 지금 구할 게 표 보시면 연간 감가상각비 일 차 년도, 이 차 년도, 삼 차 년도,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 있고 장부금액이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요거 표를 하나씩 채워볼 건데 일단은 좀 필기가 많을 거니까 노트 꺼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계산하는 거 직접 보지만 마시고 한 번씩 계산기 두들겨 보세요. 일 번 정액법. 어, 감가상각 누계 삼 차 년도 말이라고 되어 있죠. 삼 차 년도 말. 정액법 감가상각 누계 삼 차 년도 말 금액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?
삼백구십육만 원. 네, 삼백구십육만 원 적으시면 돼요. 삼백구십육만 원 적으시면 되고 그 옆에 삼 차 년도 말 장부금액. 장부금액 얼마일까요? 네, 오백칠십사만 원. 저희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 뺀 게 장부금액이라고 했어요. 정액법은 별로 안 어렵죠? 그냥 매년 같은 금액 하시면 되니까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. 그냥 내용연수분의 일 하시면 되거든요. 상각률. 법이라는 게 저희 지금 내용연수 칠 년이죠? 칠 년이기 때문에 상각률이 분모가 일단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칠이 되는 거예요. 분모 <laughs> 일부터 칠 년도 다 더하시는 거예요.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칠. 이번에 이 차 년도 됐죠. 일 년이 지나갔어요. 잔여 내용 연수가 칠 년에서 일 년 줄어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십팔분의 육이 됩니다. 이번에는 이 차 년도는 이십팔분의 육. 그럼 똑같이 구백이십사만 원에 이십팔분의 육 하면 얼마가 나오나요?
소득세도 소득세인데 지금 상속세도 해야 되고 양도세도 세 건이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막 정신없고 큐앤에이도 해야 되고 학교도 가야 되고 막 그래서 너무 정신없이 또 일주일이 보내고 나니까 금요일이에요. 뭐 이번 주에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. 그래서 오늘은 아침 아홉 시부터 상담이 있어가지고 상속세 상담이 있어서 상도, 상속세 상담을 했고, 어, 아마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, 그 지금 저한테 상속세가 세 건이 들어와 있습니다. 한 건은 이제 오월 삼십일일까지, 나머지는 이제 구월 하고 오늘 받은 거는 이제 십일월까지 신고해가지고 여유가 있는데 <laughs> 아, 마음이 무겁습니다. 오월 달에 마지막 주까지 이렇게 바쁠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. 두 달 전에 오마카세를 예약해놓은 게 있거든요. 그거를 오늘 가야 돼요. <laughs> 오월 달에 이렇게 고생했는데 이거를 포기할 순 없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주말에 큐앤에이 영상 찍고 바로 편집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 주 내로는 꼭, 꼭 올리도록 해볼게요. 하...
침 발라서 먹으면 맛있겠다.
유부초밥? 근데 이게 안에 밥이 아니라 두부인 것 같아요.
음, 맛있는데? <laughs> 이게 사후 관리가 좀 필요한 거고 해가지고. 음, 음, 네. 그래, 음. 근데 음.